네가 들려줬던 이야기들이 2년이 지난 지금 내 마음속에 선명하게 남아있어. 난 눈을 감고 네 목소리를 떠올리며 마음속에 그려본다. 너의 이야기는 너를 무척 닮았고 내 마음이 찾아간 곳에서 너를 다시 볼 수 있을까? 넌 오래된 소나무들 품에서 태어났다고 했지? 이 나무의 짙은 갈색이 너의 눈동자 색과 닮았구나. 너의 걸음소리를 듣는 건 재밌었어. 넌 한 걸음 한 걸음 세어가며 걷기도 했고 재빠른 걸음으로 까치처럼 날아가듯 걷기도 했지. 내게서 풍기는 향기는 날마다 달라서 새로웠어. 햇살 아래 풀내음도 났다가 비온 날 나무뿌리 향기 같다가 강바람 냄새가 물씬 나기도 하고 새벽녘이나 저녁의 향기처럼 몽환적이기도 했지. 넌 아이들이 뛰놀 수 있도록 울타리가 되고 싶다고 했고 길가의 강아지와 고양이들의 쉼터가 되어주고 싶다고도 했지. 왁자지껄 흥이 넘칠 땐 세상 모든 소리를 삼킨 것 같았고 모두가 잠든 순간엔 너의 숨소리조차 사라진 것 같았어. 넌 낯선 이들에게 아낌없이 친절을 베풀었고 특히 길 잃은 자들을 돕는 걸 뿌듯해했지. 넌 작은 것들을 사랑하는 데 진심이었고 큰 것들을 동경하기도 했어. 너의 정신은 우주보다 높았으며 너의 생활은 물처럼 아래로 흘렀어. 너와 어둠을 걸을 땐 얼마나 든든했는지 어둠이 푸근하게 느껴지더라. 새까만 밤 아래서 넌 적막한 황금처럼 그 어떤 별보다 아름답게 빛났거든. 너의 이야기는 새벽을 지나 아침으로 이어졌고 영원히 들어도 새롭고 즐거울 것 같더라.
너의 이야기는 너를 너무나 닮았고 너의 이야기가 머문 곳에서 너를 다시 볼 수 있을까? 정말이지. 나는 네가 너무 보고 싶다. 서울아.